우리 오늘 이 은혜 한번 인사 한번 할게요. 앞뒤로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할까요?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뒤로. 오늘 참 너무 귀하신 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따 광고 시간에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이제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을 줍니다. 그 형틀의 끔찍함과 고통은 말할 수가 없지요. 얼마나 두려웠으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동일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세 번을 간구하셨겠습니까? 그 두려운 십자가를 그러나 예수님이 결국 마다하지 않고 지신 이유는 우리를 향한 사랑과 구원에 대한 열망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래서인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아주 기념비적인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래서 이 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상을 해요. 만약에 사도 바울의 무덤이 남아있다면 그 무덤 앞에 이 사람의 인생 전체를 대변하는 그 비석에 어떤 말이 쓰여질 것이냐. 바로 이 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도 동감합니다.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15장에는 아주 놀랄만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어요. 그가 고린도교회에서 전한 복음이 딱 두 가지 주제예요. 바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는 주제, 이 두 가지를 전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 시대의 현대적 의미에서 이 십자가 사건을 칼바르트라는 신학자가 아주 잘 이야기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달아 죽일 만큼 인간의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잘 보여주고 있고, 또 십자가는 자신의 아들을 대신 달아 죽일 만큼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바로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정점은 이 두 가지 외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특별히 십자가의 죽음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습니다. 막바로 영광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보배로운 십자가 사건에 관해서 제가 성경을 묵상하는 중에 저는 오늘 요한복음에서 아주 특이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오늘 이 십자가에 관련해서 동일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오늘 전혀 이 요한복음의 특정한 말씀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한 시간 저는 오늘 이 요한복음 안의 독특한 말씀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요한의 이 시각을 통해서 한번 십자가를 다시 한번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어떤 말씀이 지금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없냐 하면 오늘 읽었던 37절, 38절의 말씀이 없고 또 이 말씀에는 아주 뚜렷한 특이한 단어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진리입니다. 진리. 자, 보십시오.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고 죽이려고 관정에 데려왔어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죽을 죄가 아닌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너가 왕이 아니냐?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님이 네 말과 같아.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해 태어났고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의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라. 이거 생뚱맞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렸는데 무슨 진리 타령을 하고 계신가요? 근데 이 말을 듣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우리뿐만 아니에요. 여기 현장의 빌라도 총독도 똑같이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우리가 보통 이 말 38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할 때 우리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예수님이 이 말을 듣고 빌라도가 아 그래? 그 진리가 뭔데라고 묻는 걸로 얘기하고 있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보니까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뭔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이 하도 이상하니까 이 말을 툭 던지고 막바로 나간 거예요. 우리식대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이 진리 얘기를 딱 하니까 이 빌라도가 딱 들으면서 진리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진리가 밥 먹여주냐? 더 심각하게 이걸 완곡하게 얘기하면 지금 당신 꼴을 봐라. 지금 죽음이 경각에 달려있는데 무슨 지금 십자가 극악한 형벌 놔두고 그 앞에서 진리 타령하고 있냐. 그 말 툭 던지고 지금 나간 거예요. 빌라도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죽음을 앞에 두고 십자가를 앞에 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해요? 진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기가 찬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조롱의 의미예요. 당신 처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지금 이게 진리를 지금 할 분위기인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요, 상식적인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이 예수님의 말씀을요, 그냥 넘어칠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예수님께서 나는 왕으로 왔다, 이를 위해 태어났다, 이를 위해 세상에 왔다라고 하시면서 왕으로서 내가 무엇을 했냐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다고요? 난 진리에 대해서 증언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은 뭐라고요? 진리에 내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좀 심각하게 부딪혀 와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교회를 다니면서 저는 교인들에 대해서 말을 들어보면 진리에 대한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사도 바울의 유언과 같은 디모데 후서에는 목회하는 디모데가 무슨 얘기하냐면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얘기를 했고 너는 진리의 말씀을 끊임없이 가르치고 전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을 때 모두 다 즉각적인 해결, 즉각적인 복을 찾습니다. 심지어 교회 오는 분들이 저에 대해서 나는 진리의 말씀을 찾고 진리를 제대로 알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분들 그리 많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지금 죽음을 바로 앞에 두고 나는 이제까지 내 모든 삶이 진리를 증언하고 내 말을 듣는 사람은 진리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백성을 됐다고 하니까 이 말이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진리가 밥 먹여주냐? 진리가요, 밥을 먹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도 구원시켜줘요. 지금 예수님이 아주 엄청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그런 생각을 해요. 예배 드리면 되지, 기도만 하면 되지, 성경 공부해서 뭐 하려고, 공부해서 뭐 하려고. 이건 너무나 예수님의 음성과 의도와 전혀 달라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예수님 얘기하잖아요. 진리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려요. 한국 교회를 바라볼 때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의 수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의 진리를 배우는 시간은 똑같이 중요해요. 근데 이게 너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겠다. 성도님들, 오늘날 이 세상이요, 왜 이렇게 어려운 줄 아세요? 진리를 몰라서 그래요. 왜 많은 국제기구가 왜 많은 회의가 있는 줄 아십니까? 뭐가 진리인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말해요. 진리가 왜 중요합니까? 오늘 이 빌라도가 지금 어떤 모습 보여요? 관정에서는 예수님에게 묻고 바깥에 나가서는 지금 뭡니까? 유대인에게 말하고 왔다 갔다 해요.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진리를 모르니까. 진리를 알면 흔들리지가 않아요. 세상에 아무리 뭐하고 아무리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아요. 진리를 알면, 예수님에 대한 진리를 아는 사람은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이게 없는 사람은 이 말 한번 저 말 한번 여기 좋은 소리 전도하다 보면요, 세상에 교회, 천주교, 법당, 무당에 갔다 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어설픈 이야기래요. 어설프게 깨달은 이야기, 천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의 말씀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심지가 곧아요. 세상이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오늘 우리가 바라보는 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과 진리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성도님들, 우리 19장 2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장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자, 오늘 드디어 이 십자가 사건이 진리와 깊은 관련이 있음을 요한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 가시나무로 관을 엮었다 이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은 한 번 나오고 마가복음은 한 번 나오고 누가복음에는 가시나무 관 얘기 없어요. 그런데 5절에 보면은 요한은 또 반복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온다. 자, 십자가 사건과 진리의 사건이 지금 대단히 뭔가 의미가 있는 걸 지금 요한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혹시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유럽의 그 여행을 다녀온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유럽의 오래된 박물관이나 이 성경 박물관을 갔다 오면 그 13세기 이전까지 중세의 오래된 성경책들을 이렇게 많이 보관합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이렇게 딱 펼쳐보면 그 책 테두리 맨 끝으로 다 이렇게 그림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그림 장식을 자세히 보면 그 그림 장식이 뭐냐? 다 가시 장식이에요. 그리고 중세의 유명한 성화들도 그 모든 그림 네모 테두리는 전부 다 가시 장식으로 되어 있어요. 왜 가시일까요? 들의 백합화 샤론의 장미가 있는데 왜 가시일까? 가시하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약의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서 하나님의 고유한 이름 야훼라는 그 이름을 최초로 알려주신 영광스러운 사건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가시 덤불 속에서 나타나요. 이상하죠? 하나님의 영광과 가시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화려하지도 않아요. 자, 그런데 신명기 33장 6절에는 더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나와요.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에서 나는 값진 선물과 가시 덤불에 사시는 분의 은총으로 복을 받아라. 여기 하나님이 어디에 거하신다고 하냐 하면 우리 하나님이요, 가시 덤불에 거한다고 지금 신명기 33장 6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집에 침대가 있고 그 다음에 따뜻한 구들이 있잖아요. 거기 이불 깔잖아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 사랑해가지고 밤송이 가시를 듬뿍 담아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가시덤불에 거하시는데 여러분도 하나님처럼 가시덤불에 그걸 펼쳐놓고 주무시라고 하면 신호로 원사님 잠이 오시겠어요? 안 그래도 신경통 허리 때문에 아파 죽겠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병원에 2주, 3주 계시다가 오셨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우리가 가장 편안한 곳에 가장 안락한 눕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 어디에 계신다고요? 가시 덤불에 계신데요, 하나님이. 게다가 우리 예수님이 진리의 왕되심을 알리는 왕관이 뭘로 만든 거예요? 네. 서울 분들은 가시고 저처럼 강원도에서 경상도 방언 쓰는 사람들은 가시라고 불러요. 가시. 이게 뭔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가시를 이해할 수 있는 성경의 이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고대 근동의 아주 귀중한 이야기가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의 구약 성경보다 무려 1500년 전에 쓰인 그 인류 최초의 서사시라고 불리는 이 길가메시 서사시의 이 가시 얘기가 나와요. 길가메시라는 영웅은 다윗처럼 요나단이라는 아주 사랑하고 믿을 만한 그 친구 엔키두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길가메시가 신들의 노여움을 사가지고 신들이 회의를 했습니다. 저 길가메시를 가장 괴롭게 하고 고통 가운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뭘까 했는데 신들이 어떤 합의에 도달했냐면 그가 가장 믿는 친구를 병으로 죽여버리자는 거예요. 그래서 엔키두라는 이 친구가 병으로 죽어버려요. 마침내 엔키두가 죽고 이 길가메시가 정말 시련에 빠집니다. 죽음이라는 게 뭘까? 인생의 무상함, 세속의 허무함, 죽음에 대해 고민을 하고 그는 이제 왕자의 자리를 이렇게 내려놓고 영생을 찾으러 이렇게 먼 길을 가요. 그런데 그 먼 길의 여정 중에 우트나피시팀이라는 사람을 만나요. 대홍수에서 유일하게 살아나고 영생의 비밀을 이렇게 깨닫고 영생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알려진 이 사람을 우여곡절 끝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간청해요. 나에게 영생의 비밀을 알려주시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 알려주려고 하는데 그 와이프가 저 사람 불쌍하다 그래가지고 알려줘요. 자, 근데 이분이 하는 이 우트나피시팀이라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말을 해요. 길가메시, 너에게 비밀을 말해주겠다. 식물이 하나 있는데 가시덤불 같아. 그 가시는 장미처럼 네 손을 찌를 것이다. 네 손이 그 식물에 닿으면 너는 다시 젊은이가 될 거다. 이 대답에 길가메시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가시덤불을 움켜 잡았다라고 그 길가메시 서사시에 이 이야기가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스라엘을 포함한 고대 근동 메소포타미아 전역 중동 사람들이 성경이 기록되기 1500년 전부터 동일하게 진리와 영생에 대해서 한 가지 공통된 인식을 모두 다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인식이요? 영생을 얻는다는 거, 진리를 알고 경험한다는 거, 신을 만난다는 거 뭐예요? 가시를 움켜잡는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진리를 얻는 데는 고통이 반드시 따른다는 거예요. 영생의 말씀을 경험할 때 필연적으로 가시를 손에 움켜잡고 찔리는 고통, 피가 나는 고통, 우리 신경 전부가 곤두세워지는 그 고통이 내 영혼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가시가 성경에서 갖는 영적 의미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사도행전 2장 37 보면은 오순절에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그 설교를 들은 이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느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히브리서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나서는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진리의 말씀은요, 우리 영혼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에 딱 와닿을 때 가장 첫 번째 드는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찔리는 고통이에요. 구원에 이르고 영생에 이른 사람들 참진리를 깨달을 때 정확하게 나타나는 반응이 찔림이고, 그것이 가장 겉으로 드러나는 반응이 뭔지 압니까? 그래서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은 결코 달콤하지 않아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고 우리로 십자가의 예수님의 고통을 이해하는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와닿을 때 내 영혼의 죄가 느껴지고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영혼을 찌르게 돼 있다는 말이에요. 그 찌름이 없는 진리는 우리에게 의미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새벽 예배 때마다 우리 교회 새벽 예배 나와서 기도하시는 한 성도님이 있는데 맨날 울어요. 설교도 제가 짧게 하잖아요. 10분, 15분. 그 새벽 기도하는데 맨날 우셔요. 제가 한번 착각할 뻔했어요. 야, 나도 능력이 있구나. 참, 내가 이렇게 감동적일까. 그러나 저는 제 주제를 알아요. 제가 얼마나 건조하고 드라이하고 이렇게 딱딱하게 설교를 제가 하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나중에 한번 기도 끝나고 이렇게 가실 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많이 우세요? 집안에 우환이 있으세요? 하니까 아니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마음에 찔림이 있고 그 찔림과 동시에 은혜가 돼서 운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 앞에 찔려서 눈물 흘려본 지가 얼마나 돼봤습니까? 다 알기 때문에 이제는 감동하지 않는다고요? 그거 위험한 얘기예요. 저는 그 뒤에서 그분이 훌쩍훌쩍 울 때마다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목사는 아주 기계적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이분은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 영혼의 윤택하게 찔림과 고통의 해방과 환희가 있잖아요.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그 심령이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교회를 하도 오래 다녀가지고 뭐 목사님 저 설교는 뭐 벌써 몇 번 들어서 감동이 없는 거, 그거 행복한 건 아닙니다. 불쌍한 거예요.
저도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다가 찬송을 듣다가 눈물 나면요, 창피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내가 아직까지 내 영혼이 순수하구나. 눈물이 말라버리는 순간 내 영혼은 굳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식으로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 좀 흘렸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구원받은 백성, 진리의 음성을 듣는 백성, 그 말씀이 가시처럼 나에게 찔려서 내 영혼을 윤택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 사람은 눈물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게 참 행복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고 어떤 모습으로 보입니까? 이 십자가에 딱 이렇게 있을 때 가시왕관을 딱 쓰지 않습니까? 가시왕관이요, 괜히 있는 거 아니에요. 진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 골고다에 높이 들리신 그 사실을요, 사도 요한은 이것을 진리의 왕의 등극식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놀라운 게 뭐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19장 17 읽지 않았지만은 마태, 마가, 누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시는 걸로 나오는데, 수동적으로 지게 나오는데, 여기 요한복음에는 십자가를 지시는 능동적인 주체로 나와요. 그리고 골고다 높은 곳에서 왕이 등극식으로 이렇게 보이는 걸로 나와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이 벌겨벗겨진 상태에서 유일하게 몸에 씌워진 게 뭡니까? 가시왕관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우리에게 그걸 의도하는 겁니다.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가시덤불 속에서 나타나신 하나님, 가시덤불에 거하시는 하나님. 요한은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가시왕관 쓰신 걸 두 번이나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 그 거하시고 그 모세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가시왕관을 두 번 반복하면서 강조하시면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닫는 사람, 영적으로 말씀을 아는 사람은 바로 처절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 속에서 뭘 보는 거예요? 가시왕관을 쓰셨구나. 저분이 바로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이시구나. 가시덤불에 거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실체적으로 완전히 드러내셨구나. 진리의 왕은 뭐가 트레이드마크예요? 가시예요. 오늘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지고 있는, 영생의 진리를 가지고 있는 우리의 트레이드마크가 뭔지 압니까? 우리 영혼과 우리의 가슴을 찌르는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 앞에 무릎 꿇은 사람들은 언제나 영혼이 평안한 거예요. 그런 분들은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바라볼 때 주님의 이 고통이요, 나의 죄로 인한 고통인 것이 느껴지고 찔려져야 돼요. 주님의 당하신 고통의 그 깊이가 나도 똑같이 내 죄로 인해서 찔려지는 고통을 내가 경험하고 찔려져야 돼요. 주님 얼마나 아프셨나? 내 죄는요. 주님은 죄가 없이 못 박혔는데 그 고통은 내 거란 말이에요. 주님의 십자가 앞에 눈물을 흘릴 때 가장 우리가 눈물을 흘릴 게 뭔지 압니까? 내 죄가 저렇게 참혹하고 내가 저렇게 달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괴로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한 발짝 한 발짝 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 읽은 이 바라바 예수, 바라바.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려고 둘 중에 한 사람 선택하라 했을 때 사람들이 누구를 선택했느냐? 바라바를 선택했어요. 마태복음의 아주 초기에 중요한 사본인 이 바라바의 이름이 바라바 예수예요. 한쪽은 나사렛 예수고 바라바 예수예요. 언제나 세상은 바라바 예수와 나사렛 예수가 있어요. 달라요. 바라바 예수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 로마의 제국 앞에서 힘과 권력과 무장투쟁으로 이 나라를 평화롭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오게 하겠다. 백성들은 여기에 광분했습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는 아니다. 너희 영혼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죄를 회개해라. 그리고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라. 그러면 이 땅의 평화와 하나님 나라가 온다라고 했을 때 진리의 음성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바라바 예수를 선택했고, 진리를 선택한 이 십자가에 처자는 예수를 선택한 사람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선택했어요. 우리 지금 이제 곧 뭡니까? 총선 와요. 어떤 사람 뽑을 거예요? 잘생긴 사람, 힘 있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 뽑지 마세요. 국민을 정말 왕처럼 높이고 국민을 위해서 어떻게든 종처럼 십자가 지고 섬기겠다는 그 사람 뽑으세요. 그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고 진리의 우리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사도 요한이 가시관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진리의 사람이고 그 진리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요? 우리 영혼 가운데 찔리는 고통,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서게 하고 언제나 말씀 앞에 회개케 하는 그러한 진리의 왕으로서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 한 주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다른 찔림이 아니라 내 죄로 인한 찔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는 우리 그러한 귀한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시관을 쓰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셨습니다.
진리는 달콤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너무나 우리 영혼을 힘들게 하고 찌르는 고통의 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그 예수님의 말씀, 우리를 찔리는 고통, 우리의 눈물을 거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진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가시왕관을 쓰신 것처럼 우리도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잃어버린 양들에게 정말 그들에게 이 가시와 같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잠시 고통 가운데 있지만 진정한 영생의 길로 아버지 인도하는 그런 열심을 우리가 갖고 그렇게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